자, 오늘의 토론 주제는 뭐야?
동물실험 찬반이에요.
자, 그럼 영민이 의견은 뭐야?
동물실험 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왜?
무자비하게 동물을 죽이거나 약물 쓴 것은 좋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윤성의 의견은 뭐야?
동물실험을 하자는 의견입니다.
왜?
사람에게 이로운지 해로운지 확인하기 위해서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영민이 행동 중 올바르지 못한 거는 뭐야?
손가락질 하는 것입니다.
왜?
손가락질을 하면 다른 친구에게 상처 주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토론한다면 어떻게 주장하고 싶어?
저는 동물실험 찬성합니다.
왜?
윤성의 의견처럼 해로운지 이로운지 확인하기 위해서이고, 제 생각은 동물보다 사람이 더 소중하기 때문이다.
응? 그러면 나하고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존중하지 않아야 될까?
아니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존중해줘야 합니다.
어, 좋았어.